소피의 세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시간이 저희가 한 20분 정도 주어져서 바로 감독님, 배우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릴게요. 좀 살짝만 요 네, 저희가 오늘 이제 Q&A는 마이크 릴레이를 하지 않고 오픈 채팅방 통해서 질문을 받고 있어요. 우선 감독님과 배우님들 소감 말씀 한 번씩 쭉 듣고 저희가 질문 3개 정도 시간이 허락하는 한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의 세계 연출을 맡은 이제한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정말 큰 응원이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오늘 통역이 따로 없어서 소피한테 질문하시면은 제가 통역을 할 건데 제가 영어가 그렇게 유창하진 않아서 좀 양해해 주셨으면 하고 말씀드려봅니다. 소피?
안녕하세요. 저 소피의 세계에서 소피 역을 맡은 아나 루지에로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의 세계에서 주호 역을 맡은 김우겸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또 영화 봐주시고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네, 밖에 영화 보시고 좋은 날씨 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의 세계에서 종구 역을 맡은 곽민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3월 첫 주차 주말에 저희는 배트맨과 결혼해서 <laughs> 네, <laughs> 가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관객석을 이렇게 또 채워주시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네, 저도 배트맨보다 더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피의 세계에서 수영을 연기한 김새벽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날씨도 진짜 좋고 주말인데 이렇게 영화관에 소피의 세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되게 짧긴 하지만 그래도 알차게 이렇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말씀 듣는 동안 이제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 주셨는데요. 촬영하실 때 가장 우연히 일어났던 혹은 굉장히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셨는지 여쭤보셨어요. 요거는 김새벽 배우님부터 역으로.
제가 되게 영화 안에서 좋아하는 장면이 있는데 딱 질문 들었을 때 생각나는 게 그 장면이고요. 소피가 갈 때 저희가 이렇게 배웅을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세팅이 돼 있고 저희가 촬영을 하러 나왔을 때 바람이 갑자기 막 불면서 나뭇가지들이 막 움직이고 그런 것들이 되게 어떤 다정한 작별의 시간에 어울리는 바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바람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고 불어줘야지 담기는 건데 그게 잘 담겨서 저는 그 바람을 맞으면서 연기할 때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이 생각이 나요.
네, 저도 이 질문을 듣자마자 생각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소피와 함께 인왕산을 등산하고 이제 사진을 찍는 장면이었는데 <laughs> 그때 이제 소피 역을 맡은 아나 루지에로 배우님이랑 새벽 배우님이 계시고 제가 지나간 사람에게 이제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한 장면, 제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진 거예요. 근데 그 장면, 그게 좀 자연스러워서 감독님도 이렇게 더 보셨고 <laughs> 새벽 배우님하고 아나 배우님이 웃음이 터졌는데 우리도 이걸 어떻게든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크게 아파해서 되게 크게 웃었어요. 근데 가장 재밌게 찍었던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 그래도 다른 걸로 제가 생각나는 걸로 얘기하자면은 저는 인왕산 올라갔을 때 진짜 약간 소풍 가는 느낌이었어요. 촬영하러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소풍 가는 느낌이어서 그때 저는 그냥 대사도 없고 그냥 잠깐 이미지처럼 등장하는 그런 씬이 있었었는데 그때 제 기분이 좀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촬영한다는 느낌보다 일한다는 어떤 그런 느낌보다 굉장히 어느 보호 속에서 일하는 느낌이었고 사랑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 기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As for me, the first one that came to mind was the hiking episode. But if I had to mention a second one, would be so a couple of the production people from the team, they had to play badminton for one of the scenes, and it was really fun watching them play while we shot that. Remember at the park? When I met, yeah, when I met Joe, they have a scene that they play badminton.
At the park? Uh-huh.
기다리세요.
<laughs> 저희가 그 뭐지? 공원에서 조하고 이렇게 소피하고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 그 뒤에 배드민턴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거기 두 명이 다, 한 명은 제작실장이었고 한 분은 피디님이셨는데 그거 이렇게 플레이하면서 보는 거를 되게 재밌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우연, 재밌었던 우연은 뭐지? 저희가 이제 가을에 9회차, 10회차 찍고 겨울에 한 회차 찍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희가 11회차를 2021년 1월 11일 날 찍었어요. 근데 제가 첫 테이크를 찍는데 그게 1씬에 1컷에 첫 테이크를 그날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슬레이트를 보는데 11회차 1월 11일 1테이크에, 1씬에 1컷에 1테이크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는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그게 뭔가 이상한 우연이다, 재밌다. 그래서 사실 스태프들한테 얘기도 했는데 스태프들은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썼는데 저한테는 <laughs> 그 순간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딱 뭔가가 보이는 게 꼭 무슨 저한테 이렇게 어떤 모르는 사람이 행운 같은 걸 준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게 그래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입니다.
다음 질문도 이제 이제한 감독님께 드리고 싶은데요. 어디에 포스터에 보이는 집이 너무 이쁜데 영화 속에 이런 집 공간, 그 북촌 곳곳에 이제 카페나 식당 곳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헌팅을 어떻게 진행하셨는지에 대해 질문 드립니다.
사실 이 집은 제가 지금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집이고, 북촌에 나오는 그 장소들은 제가 실제로 되게 많이 찾는 장소들이에요. 그래서 거기 이제 카페이더라도 제가 예전에 프로덕션에서 일할 때 그 사장님하고 알게 됐는데, 그러면서 제가 엄청 애용했던 카페였거든요. 실제로 시나리오도 거기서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시나리오 쓰면서 제가 실제로 찾았던 장소에 대한 기억이나 그 장소에서 겪었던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시나리오 이렇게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쓰고 나면 단골이니까 제가 며칠 후에 치킨집 다시 가면은 사장님한테 저희 촬영할 수도 있는데 찍어도 괜찮겠냐 이렇게 여쭤보고, 그러면 사장님들도 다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장소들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곽민규 배우님께 왔는데요. 그 이제 엔딩의 2년 후의 장면을 보면 이제 머리가 짧아지셨는데 혹시 이게 뭐 작품의 시간 개념, 네, 시간의 텀을 두고 했다는 걸 주시기 위함인지 아니면 뭐 다른 작품 때문이었던 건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아, 맞아요. 제가 중간에 이제 삭발을 하고 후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실은 <clears throat> 그 장면을 찍을 때 기존에 우리가 찍었던 장면과 약간 시간의 텀이 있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실은 저도 다른 작품을 이렇게 잠깐 찍었어야 됐는데 그때 제가 하필 또 군인 역할을 맡았어가지고 머리를 밀었어야 했어요. 근데 이거를 그 작품을 선택하기 전에 일단 감독님한테 여쭤보고 우리가 곧 찍게 되니까 그래서 여쭤봤는데 감독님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하면서 저를 또 배려해 주셔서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포함되는 것 같아요. 작품도 있었고 근데 시간의 경과가 지나 있어서 저도 영화를 처음 부산에서 봤었을 때, 아, 처음 그 부산 전에 봤었을 때 그 달라진 종구의 모습 좀 느껴졌거든요. 오히려 제가 그렇게 해석을 좋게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laughs> 어떻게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네, 그 시간의 경과가 있는 겁니다. 네.
다음 질문은 소피와 주호 역할에 대해 관계에 대해서 질문이 왔어요. 그래서 둘이 이제 생명의 은인이라고 하는데 영화 속에 명확하게 등장을 하지 않다 보니까 각각 어떻게 이 스토리를 이해하고 연기하셨는지 우겸 배우님 말씀하시는 동안 아나 배우님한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이제 그 영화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 어떤 그들의 그 전사에 대해서. <clears throat> 네. 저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주호는 되게 굉장히 그 결혼 생활에 있어서 되게 엄청 속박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되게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그 둘의 어떤 둘의 관계에 있어서 너무 안 좋았던 게 아니라 그 주호라는 사람 자체가 어떤 견디기 힘들었던 어떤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아마 멀리 멀리 도망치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사회적으로는 조금 힘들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그런 거를 다 포기하고서라도 뭔가 지금 견디기 너무 힘들어서 그 저기 이제 어디죠? 그 서점 헌책방이죠. 예, 헌책방으로 이제 도망을 갔다고 생각했고, 그 와중에 이제 제가 거기에서 지내고 있었던 거고, 그리고 아나는, 아, 그 소피는, <laughs> 네, 소피는 이제 저는 이제 배낭여행을 가가지고 이제 만났고, 그 다음에 그 여행을 하는 도중에 그 소피가 어떤, 제가 그때 감독님이랑 얘기하고는 어떤 절벽에 떨어질 뻔했었었는데, 그때 주호가 소피를 구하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피는 그거를 되게 고마워하고 주호를 찾아왔던 것 같아요.
So before I started filming, I asked the director exactly what happened beforehand. We discussed a little bit of the backstory. And the way I see it, more than the event itself, I think at that time in the past, I think that Sophie was going through a hard time, so the event maybe wasn't something that big, but for her, it became something big considering the whole situation she was in back then. And that's why she had such a big impression out of this situation, and she really wanted to thank Juho. And I'm sure she did it back then as well, but she felt like she needed to do one more time. And that's one of the reasons why she came to Korea.
제가 들으면서 조금 잊어먹었는데 저하고 감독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었고, 소피한테 있어서 그 실제 주호가 이제 소피의 목숨을 구해준 그 사건 자체보다 그 당시 어떤 그 사건이 가지고 있었던 의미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건이 아마 소피한테 좀 더 다르게 받아들여졌을 것 같다고 아나는 생각했대요. 그러면서 그게 자기한테 어떤 다른 의미를 가지고 왔고, 그래서 시간이 지난 후에 한국을 다시 찾아서 주호를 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고 아나는 생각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부연 설명하면은 제가 우겸 씨랑 아나한테 얘기했던 게 그냥 주호는 아마 되게 사소하게 소피를 구해줬을 거라고 저도 생각했어요. 엄청난 사건은 아니었을 테고 발을 헛디딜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가방 정도 잡아줬다거나 이 사람이 빠질 수 있는 위험에서 작은 어떤 도움으로 이 사람을 구해줬을 것 같다. 근데 아나도 그래도 두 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조금 했던 기억은 납니다. 네.
이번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김새벽 배우님께 질문 드립니다. 소피가 수영의 집에 방문했을 때 즈음에 이제 종구가 심리적으로 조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수영 힘들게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수영은 종구와의 결혼 생활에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있었다고 생각하시는지, 이제 많은 것이 안정된 2년 후에 다시 소피의 블로그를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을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영화를 찍을 때 이렇게 종구랑 같이 수영의 어떤 상태를 얘기할 때는 지금은 종구가 좀 힘든 상태이고, 근데 또 저희는 이 영화는 며칠만 딱 이렇게 담겨 있잖아요, 영화 안에서. 근데 영화에 담기지 않은 그 직전에 또 긴 앞에 세월에는 거꾸로 사람이 이렇게 힘들 때가 있고 내가 힘들 때가 있고 상대가 힘들 때가 있고 그런 걸 계속 반복하고 늘 같은 상태이진 않은데 수영도 이렇게 종구처럼 지금 뭔가가 힘들거나 일적으로 관계적으로 이럴 때가 있었고, 그때는 종구가 또 건강한 상태였기 때문에 수영을 이렇게 견뎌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수영도 종구를 지금 견디면서 같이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나눴고요. 그래서 그런 상태가 지금 영화에 담겨 있다로 얘기를 나눴고요. 그리고 나중에 같은 경우에 2년이 흘렀을 때 그때는 둘 다 밸런스가 좀 맞는 상태로 설정을 했고 시나리오도 그렇게 나와 있었고, 그리고 그런 편안한 상태를 조금 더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그 영화 안에서 종구가 꽃을 들고 이렇게 오잖아요. 그때 얼굴이 되게 진짜 편해 보였거든요. 그냥 사람이 정돈된 느낌? 상태도 그렇고. 그래서 그 장면도 되게 좋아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앞에 과거를 찍을 때는 머리도 일부러 파마를 했어요. 좀 정신이 더 없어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laughs> 그리고 또 지금 2년 후를 찍을 때는 눈썹도 살짝 여기를 각을 <laughs> 잘랐어요. 더 부드러워 보이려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상태가 사람이 살다가 힘들 때, 그리고 평온할 때, 그거를 전체적으로 보완하는 관계, 그게 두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아쉽지만 Q&A는 이렇게 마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감독님부터 끝인사 오늘 개봉 관객분들한테 해주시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